델타 변이 확산세 속에 유럽은 축구 국가대항전 유로 2020이 한창인데요. 경기당 관중을 최대 4만 명까지 받아서 유로 2020이 델타 변이 확산의 주범이 될 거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관중은 마스크라도 썼을까요? 성민혁 기자입니다.
영국 축구의 성지 런던 웸블리 스타디움. 2주 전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의 조별 예선이 열렸습니다.
Nicola, who's going to win tonight? Scotland.
22,500명이 입장했는데 아무도 마스크를 안 썼습니다. 이 경기장에서만 확진자가 397명이 나왔고 관련 확진자는 2,000명에 이릅니다. 모두 델타 변이입니다. 이후 영국의 확진자는 가파르게 늘어 최근 하루 26,000명을 넘겼습니다. 이틀 전 16강전에서 잉글랜드가 독일을 꺾자 경기장 분위기는 최고조였습니다. 집에서 보라는 경고도 소용없었습니다.
Lifetime has taught me they will not win, but they did. So yeah, very entertaining, <laughs> very, very surprising, but yeah, very, very fun.
잉글랜드와 우크라이나의 8강전이 열리는 이탈리아는 초비상입니다. 이탈리아는 영국발 입국자를 예외 없이 5일 동안 격리할 방침이지만 격리 규정을 지키지 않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웸블리에서 열리는 준결승과 결승전엔 6만 명까지 관중을 받습니다. EU는 우려를 표했습니다.
My personal conviction that UEFA needs to assess very carefully the situation in the semi-finals and the final in Wembley.
하지만 유로 2020의 관중을 거쳐 델타 변이가 유럽 곳곳으로 이미 퍼져버렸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TV조선 성민혁입니다.